오늘 말씀은 에스더 말씀입니다. 에스더. 우리가 느헤미야를 보고 또 에스더의 말씀을 보는데 같은 연대에 같은 기간에 기록된 말씀이다. 그 말은 결국 바벨론으로 포로되어 가서 있을 때의 그 기간에 기록된 말씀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에스더의 뜻은 하다사인데, 하다사, 도금양 나무다. 도금양 나무다 뜻입니다. 근데 이 에스더서를 통해서 우리가 보아야 될 것은 디아스포라라는 단어인데, 디아스포라는 뭐냐? 디아스포라는 것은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유대인들을 가르치는 겁니다. 가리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 세계에 유대인들이 흩어져 있다. 그 모양을 뭐라고 하냐? 디아스포라라 한다. 우리가 농사를 지었는 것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농사를 지을 때 이렇게 벼를 이렇게 심죠. 예, 모내기를 해서 이렇게 심습니다. 심는데 이게 뿌리는 게 있습니다. 헛뿌리는 거예요. 그냥 이게 전체적으로 뿌려서 어디로 갔는지는 다 알 수 없지만 결국은 시간이 지나면 때가 되면 열매가 맺혀진다. 그게 뭐냐? 그게 디아스포라다. 우리가 흩어져 있다. 우리가 세상 가운데 흩어지고 어떠한 일로 인해서 멀리 떠나게 되고 또는 교회의 어떤 어려움이 닥쳐서 각각 우리가 알지 못하는 곳에 간다 하더라도 우리 안에 누가 계시냐? 그리스도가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가 있는 곳에서 이 복음의 영향력들 미치고 이 능력들 드러내는 이 모양이 뭐냐? 디아스포라다 하는 거예요. 이 복음의 능력, 이 디아스포라의 능력 우리 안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에스더 1장 말씀. 그래서 이 에스더서 가운데 세상 가운데 멀리 가 있는 또 바벨론이라는 그 나라의 속국으로 끌려가버린 이스라엘로부터 아주 먼 거리에 있는 그 땅에 끌려가서 거기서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그들 가운데도 하나님 뭐하고 계시다? 예, 하나님 일하고 계시고 그들과 함께 하신다라는 거죠. 그게 디아스포라의 모습이다라는 거예요. 1장 1절에 이 일은 아하수에로 왕 때에 된 것이니 아하수에로는 인도로 구스까지 127도를 치리하는 왕이라 했습니다. 인도에서 구스다. 인도는 우리가 잘 아는 땅입니다. 그러니까 인도에서부터 구스, 구스는 에티오피아입니다. 오늘날도 에티오피아라는 나라는 있죠. 소말리아는 많이 들어봤죠. 예, 지중해 연안 쪽에 보면 예루살렘, 그러니까 이스라엘 밑에 쪽, 이집트 밑에 쪽, 아프리카에서 가장 그 유럽에 가까운 땅, 그래 에티오피아입니다. 그러니까 이 그 아시리아, 아수르죠. 아수르와 바벨론이 일어날 때에 그 땅이 이제 중동 지방입니다. 약간 동방 쪽이지만 그쪽에서 이 땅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아수르가 망하고 그 다음에 바벨론이 일어나서 전 세계를 정복하는데, 전 세계라는 게 뭐 미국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다 통치하는 게 아니고 이 동방의 대륙을 다 통일해가는 그런 모양을 갖다가 이제 세계 통일의 한 모양으로 보는 겁니다. 그리고 페르시아가, 우리가 역사에서도 페르시아가 최초로 세계를 통일했다 이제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 페르시아, 그리고 성경에 나오는 바사죠. 바사 왕국인데, 이 바사 왕국이 어디서부터, 인도에서부터 어디까지? 예, 구스까지. 구스는 전에 이제 구스인이라 할 때 흑인이라 했습니다. 이게 에디오피아 민족이에요. 에디오피아. 그러니까 엄청나게 큰 땅들이죠. 인도도 어마어마하게 큰데 인도에서부터 어디까지? 아프리카 땅까지 통일해서 점령했다. 그리고 거기에 이 땅이 너무 크니까 어떻게 하냐? 도를 나눠가지고 127도, 예, 127개의 도를 나눠서 통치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전에 당시에 아하수에로 왕이 수산궁에서 즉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에스더서의 배경은 이 바벨론 때에, 이 바사 왕국 때에 아하수에로 왕이 통치할 때 어느 궁이냐? 수산궁의 사건이다. 근데 이 아하수에로는 우리가 이 성경에서 우리가 알아야 하는데, 아하수에로 왕은 누구냐? 역사적인 인물이니까 이 바사 제국의 왕으로, 페르시아 제국의 왕으로 있었는데, 그러면 우리가 한 번씩 이제 역사서를 이렇게 보면 아하수에로 왕이라는 이름이 있었는데 아하수에로는 왕의 이름 없습니다. 예, 느부갓네살 왕은 오히려 나오는데 아하수에로 왕은 나오지 않습니다. 그럼 아하수에로는 누구냐? 역사적으로는 크세르크세스라는, 예, 크세르크세스 1세입니다. 여러분이 혹시나 이제 역사 공부를 하게 되면 이제 누군가 아하수에로 왕이 누군가, 이제 그러면 이 성경에 나와 있는 이 아하수에로라는 이름은 누가 어떻게 알게 돼서 기록했느냐? 이건 그리스 시대에 그리스 학자가 이것을 연구하면서 이제 비문을 가지고 찾아낸 거죠. 실제로는 아하수에로 왕은 크세르크세스 왕이다. 이거 외우고 싶죠? 크세르크세스니까 이름이 두 번 반복되는 거예요. 박성희 왕 이름이 뭐라고?
자고 있어도 답은 맞추고. 홍진우 왕 이름이 뭐라고? 예, 크세르크세스 왕이다. 그게 별로 안 중요합니다. 예, 크세르크세스 왕인데 어쨌거나 그걸 참고로 여러분 아시라고. 그러면 이 에스더서의 역사는 실존하는 일이냐? 실존하는 일이다. 역사적으로 증명된 일이다라는 겁니다. 에스더서 속에는 하나님의 이름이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말씀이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이 에스더서만큼 오늘날 귀하게 쓰임받고 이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는 되어지는 것이 그리 없습니다. 에스더서는 참 귀한 말씀입니다. 그러면 에스더서는 왜 은혜가 되느냐? 실제적인 실존의 삶에 대하여 그 삶 속에서 하나님 보이지 않는 것처럼 여겨지고 실제로 하나님의 역사를 다 볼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에서 결국 하나님께서 그들을 인도하셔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고 하나님의 그 영광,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어지게 하는 그 역사가 기록되어진 것이 에스더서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 우리도 우리 삶 가운데 누가 역사하고 계시냐? 하나님 역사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 세상에 흩어져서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을 통하여 디아스포라, 우리를 통하여 누가 드러나야 되냐? 하나님이 드러나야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에스더서 1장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1장 말씀은 우리가 전에도 제가 이 에스더 1장을 할 때에 사실 에스더 1장 속에 나와 있는 그 인물들과 사실과 이 사건들은 우리에게 교훈이 될 만한 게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영적으로 보기 시작해요. 영적으로 볼 만한 말씀들인 줄 믿습니다. 내용은 이래요. 에스더 시대, 그러니까 에스더가 아직 왕으로 세워지기 전에 에스더라는 인물은 모르고 있을 때 아무도 모르고 있는 그런 시기에 그 페르시아의 아하수에로 왕이 수산궁에서 왕의 즉위를 하고 기분이 좋아서 사람들을 다 끌어 모아가지고 각 도에 있는 방백들을 다 끌어 모아 백 몇십 명이 되겠죠. 그럼 수천 명을 모아가지고 잔치를 벌이고 며칠 동안 축제를 열었습니다. 열고 다 돌려보내고 나서 그 동네에 살고 있는 또 유지들을 부르고 백성들을 불러서 백성들과 함께 7일 동안 잔치를 하는 겁니다. 5절에 이날이 다함에, 이날이 무슨 날이에요? 각 도의 도민들을 불러서 잔치했던 거죠. 그런데 이날이 다음에 그게 끝나고 나니까 왕이 수산궁에 있는 대소인민을 위하여 왕궁 후원뜰에서 7일 동안 잔치를 했다는 거죠. 다른 내용들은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쨌든 그런 잔치를 벌이고 있는데 왕이 이제 어느 정도 여흥이 되어지고, 박성리 영이 되어지고 즐거워지니까 기분이 좋아가지고 왕후를 한번 불러서 사람들 앞에서 인사를 시키면 더 분위기도 좋아지고 내가 왕이고 나의 왕후가 아름답다는 사실을 백성들이 알 것이다. 나를 존경하게 될 것이다. 그런 마음으로 왕후를 불렀습니다. 근데 왕후도 때마침 왕이 잔치하고 있으니까 자기도 이제 그 귀족 부인들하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여자들 불러가지고 자기도 잔치를 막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 부어라 마시라 하고 막 좋다고 신나서 막 떠들고 있는데 왕이 와서 인사를 하시오. 왕관을 쓰고 옷을 정제하고 그냥 노는 옷이 아니고 다 똑바로 옷을 입고 와서 인사하시오. 그 여자들 제일 싫어하는 거예요. 화장하고 옷 차리고 다 정장을 입고 나와서 인사하는 게 제일 싫죠. 집에 뭐 잠옷바람으로 누워 있는데 손님 왔다고 화장 다 하고 챙겨가지고 나오려고 그러면 몇 시간 걸리죠? 그 왕이 나오라. 나와서 인사해라. 11절에 왕후 와스디를 청하여 왕후의 면류관을 정제하고 왕의 앞으로 나오게 하여 그 아리따움을 뭇백성과 방백들에게 보이게 하라 하니 이는 왕후의 용모가 보기에 아름다움이다. 보기 예쁘고 아름다우니까 와서 인사를 해라. 이제 백성들에게 보이기 위함입니다. 그러나 12절에 그러나 왕후 와스디가 어떻게 했다?
왕의 명을
왕의 명을 쫓아오기를 싫어하니 왕이 진노하여 중심이 불붙는 듯 하더라 했습니다. 자, 여러분 이 잘 봐야 되는데요. 자, 우리가 여기서 영적 의미를 한번 봅시다. 아하수에로 왕이 왕후를 청했습니다. 와서 인사를 하라 했습니다. 그러면 누가 왕입니까? 아하수에로가 왕이죠. 그러면 와스디는 뭡니까? 왕후죠. 그럼 왕이 있어서 왕후입니까? 왕이 없어서 왕후입니까? 왕이 있기 때문에 자신은 왕후인 거죠. 그 왕이 없으면 자기는 아무것도 아닌 거죠. 그러면 다시 말하면 왕이 세워주지 않으면 그는 왕후일 수도 없고 왕후의 권위를 나타낼 수도 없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착각들을 하는 거예요. 근데 자매들은 또 특별히 좀 그런 걸 조심해야 돼요. 결혼을 하게 되면 남편이 좀 친해지면 남편한테 반말하고 막 함부로 하고, 그 자매들은 친해지면 반말하는 게 좋은 거다. 뭐가 좋아요, 좋게는. 하나님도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와의 친밀한 관계 안에 들어가면 그리스도를 만만하게 생각해요.
왕이시고 우리의 통치자이라는 사실을 잊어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안에 지금 살아가잖아요. 하나님의 긍휼로 살고 있잖아요. 그리스도가 우리 왕이시잖아요. 그리스도가 왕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의 왕의 통치권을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거예요. 자꾸 어떻게 생각하냐? 그리스도가 왕이니까 나도 왕이다. 그래서 내 마음대로 살겠다. 나중에 막 살다가 주님께서 이렇게 살지 말고 말씀대로 살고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너라 이렇게 하면 예수님 혼자 가십시오. 내가 그걸 왜 해야 됩니까? 우리가 그렇게 착각하는 겁니다. 왜 착각합니까? 자기가 왕인 줄 아는 거예요. 누가 높은지를 모르는 거죠. 누구에게 순종해야 되는지를 착각해버리는 거예요. 우리를 왕으로 삼으시고 왕자와 공주로 삼으시고 우리를 세상에서 존귀하게 세우시는 것 맞습니다. 그런데 누가 없으면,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항상 기억해야 되는 겁니다. 그럼 누구에게 순종해야 되냐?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왕후가 상식적으로 봐도 말도 안 되는 짓을 하는 거예요. 어떻게 감히 왕이 명령해서 오라고 하는데 듣지 않느냐. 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왕인 줄 착각하면 안 된다. 우리는 왕이 아니라 예수님의 종이다. 그리스도의 종이다. 그리스도의 제자고 그리스도의 동역자고 그 사실을 알아야 되는 거죠. 그리스도의 동역자 하니까 자기가 주인인 줄 알아요. 동역자는 그 이 사업을 하는 사람을 돕는 사람을 동역자라 하지, 동역자가 동등한 힘을 가지는 사람을 동역자라 하는 게 아니에요. 그 자꾸 그걸 착각해요, 착각해요. 그리스도의 동역자 하니까 그리스도가 하신 그 놀라운 일을 나도 또 하는구나, 그런 착각을 하는 거예요. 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뭘 착각하지 말자. 옆에 사람 보세요. 우리는 왕이 아닙니다. 나는 뭐가 아니다? 왕이 아니다. 그런데 뭐합니까? 왕지를 자꾸 하는 거예요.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겁니다. 자기 감정대로 하는 겁니다. 자기가 주인 되는 겁니다. 자기가 주인 되어놓고 자기가 자기 뜻대로 살아놓고, 목사님 우리가 언제 우상 숭배했습니까? 자기가 왕인데 그게 우상이죠. 우리 왕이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왕이 아닌 게 우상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의 주님이 아닌 것이 하나님보다 높아져 있는 것이 우상이에요.
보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6절에 15절 봅시다. 왕후 와스디가 내시에 전하는 아하수에로 왕명을 쫓지 아니하니 규례대로 하면 어떻게 처치할꼬. 이제 왕이 화가 났어요. 그래서 내관들을 불렀습니다. 응? 와스디 이 왕후가 내 말을 듣지 않는다. 이럴 때는 어떻게 처리하는 것이 내 귀에 맞느냐. 16절에 므무간이 왕과 방백 앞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왕후 와스디가 왕에게만 잘못할 뿐 아니라 아하수에로 왕의 각도 방백과 뭇 백성에게도 잘못하였나이다. 왕에게만 불순종한 게 아니라 백성들 앞에서 잘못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대로 안 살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만 잘못하는 게 아니고, 너 뒤에 가서 하나님 앞에만 잘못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살리고 인도해야 될 수많은 사람들을 죽이는 게 되는 거예요.
아멘.
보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그만큼 역할이 큰 거예요. 바른 길 가운데 서 있는 거, 빛의 역할을 감당하는 거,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거, 이것이 얼마나 중요하냐. 그리스도인의 삶을 감당하는 것이 다른 영혼들을 살릴 수 있는 것, 다른 백성들을 살릴 수 있는 것이라는 거죠.
아멘.
근데 말씀이 뭐라고 합니까? 이 왕후가 왕의 명령만 지킨 게 아니라 백성들도 무시하고 백성들도 망하게 했다. 그 우리가 결국 누구를 망하게 하느냐? 자윤, 똑바로 앉아. 우리가 그리스도와의 관계가 회복되어지지 아니하고 그리스도를 바라보지 않으면 우리만 망하는 게 아니라 다른 영혼들을 망하는 길로 인도하는 모습이 된다는 거예요.
아멘.
18절에 오늘이라도 바사와 메대의 귀부인들이 왕후의 행위를 듣고 왕의 모든 방백에게 그렇게 말하리니 멸시와 분노가 많이 일어나리이다. 왕이여, 그 왕후를 가만 내버려두면 다른 사람들도 다 왕을 무시하고 그 남편들을 무시하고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까? 방백들을 다 무시하지 않겠습니까? 이제 그런 얘기를 한 거예요. 19절 왕이 만일 선히 여기실진대 와스디로 다시는 왕 앞에 오지 못하게 하는 조서를 내리되 바사와 메대의 법률 중에 기록하여 변역함이 없게 하시고 그 왕후의 행위를 저보다 나은 사람에게 주소서 했습니다. 결국 뭐 하라는 겁니까? 빼앗아라는 거죠. 왕후의 위를 빼앗아라는 거죠. 그럼 우리가 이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고 그리스도를 나의 주요 나의 하나님으로 섬기는 이 믿음의 바탕을 벗어버리면, 이걸 저버리면 뭐가 됩니까? 빼앗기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의 권위를 빼앗기고 하나님의 백성의 권위를, 자리를 빼앗기게 된다는 거예요.
아멘.
결국 그래서 교만은 우리를 빼앗기게 하는 자리로 끌고 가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는 것, 그것이 뭐다? 그게 참 겸손이다 라는 거예요. 교만은 뭐냐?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거예요. 자기가 왕인 줄 아는 거예요. 우상숭배와 같은 거예요. 그래서 교만은 결국 어떻게 되냐? 빼앗겨버리게 됐다. 빼앗겨버리게 된다. 빼앗겨버린다는 사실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관계가 무너지고 그 관계가 빼앗겨지고 하나님 세우신 은혜의 자리를 빼앗기고 하나님 주신 권위를 빼앗긴다라는 거예요. 빼앗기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옆에서 한번 보십시오. 빼앗기지 않도록 교만함을 내려놓읍시다. 할렐루야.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가 꼭 봐야 될 말씀이 있는데, 법률 중에 기록하여 번역함이 없게 하고 그 왕후의 위를 저보다 나은 사람에게 주소서 했습니다. 그 왕후의 자리를 그보다 나은 사람에게 주소서. 그럼 이 사건은 뭐예요? 이 사건은 뭘 암시하고 있습니까? 예? 뭘 암시하고 있어요? 예, 새로운 왕후가 세워질 것을 암시하죠. 좀 더 나아가면 에스더가 왕후가 될 것을 암시하고 있는 거죠. 이걸 소설에서 복선이라 그러죠. 뭔가 될 것에 대한 것을 이미 깔아놓는 겁니다. 그래서 될 것이다. 이 깔아놓는 이 복선은 소설가들은 소설을 만들기 위해서, 이야기를 만들기 위해서 까는 것이지만 하나님의 역사와 섭리는 그것을 이루실 하나님의 뜻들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일 가운데 하나님 뭐하고 계신다? 역사하고 계신다. 이 일을 통해서 뭔가 하나님의 하실 일들을 계획하고 계시다라는 거죠. 그냥 그 왕후가 잘못해서 왕의 명령을 따르지 않으므로 그 왕후의 위를 폐한 바 되었지만 그것은 결국 홍진우 누가 오게 될 것이다? 누가 세워질 것이다? 왕후 그래 누구? 박군도 누구? 박이상 누구? 그 에스더가 세워질 것들을 하나님께서 그렇게 세워지도록 일하고 계시다라는 거죠. 그럼 왜 에스더가 세워져야 되느냐? 에스더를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져야 하기 때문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시는 그 역사가 우리 가운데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시도록 그 앞에 쓰임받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겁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에스더 1장 속에는 실제적으로 하나님과 관련된 말씀이 나오지 않습니다. 또 심지어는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말씀도 없습니다. 하지만 에스더 1장을 통해서 우리는 뭘 보느냐? 미래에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일하실 것, 그 믿지 않는 나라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실 것들을 보여주고 준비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아멘.
우리도 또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가 보이지 아니하고
아멘.
믿는 사람들의 그 역사도 일으키는 일들도 보이지 않지만 여전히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나아감으로 하나님께서 결국 이루시게 될 놀라운 것들을 기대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를 이대로 버려두지 않고 이 모습 이대로 망하지 않고 결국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수많은 생명들을 진리 가운데 이끌 자들로 쓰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 일 가운데 쓰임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